함께 보실 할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9장입니다. 오늘 2월 9일 사무엘하 9장을 읽는 날인데 9장은 1절부터 13절까지 길지 않으므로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구약성경 사무엘하 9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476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느니라 하니라. 다윗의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15명이요 종이 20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읽기 본문은 사무엘하 9장입니다. 어제 살펴봤던 사무엘하 8장에서는 다윗이 많은 이웃 나라들과 전쟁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그 전쟁마다 승리하는 장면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능력이 뛰어나서 전쟁에서 승리하였다라고 평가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시니 다윗이 어느 곳에 가든지 이기게 되었다라는 그 말씀이 두 번씩이나 강조되어서 나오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윗이 외적으로도 큰 승리를 거두었고 그 왕권이 강화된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적인 통치에 있어서도 정의와 공의로서 나라를 잘 다스려서 또 사람들을 곳곳에 세워서 나라가 안정되게 다스리는, 나라를 안정되게 다스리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9장에서는 다윗이 요나단과의 약속을 기억하면서 요나단의 약속을 지켜나가는 장면이 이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요나단의 약속을 어떻게 이행하는지 그 말씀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9장 1절에서는 다윗이 9장 1절에서 살펴보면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라고 묻습니다. 사울의 집안 중에 혹시 자손 중에 남은 자가 있는지 묻게 되는데 왜 그것을 물었느냐라고 할 때는 요나단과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읽어보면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 다윗과 요나단이 어떤 언약을 맺었는가, 어떤 약속을 했기에 사울의 집안 중에 남은 사람을 찾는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예전에 살펴보았던 사무엘상 20장 15절 16절에서 보면 다윗과 요나단이 언약을 맺은 장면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제가 잠깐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20장 15절 16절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도 너는 내 인자함을 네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나단과 다윗과의 언약을 했는데 어떤 언약을 했냐면 요나단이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게 다윗이 왕이 될 줄 알고 약속한 것은 무엇이냐? 너 다윗이 왕이 될지라도 다른 대적들은 다 죽일지라도 나 그리고 이 사울, 이 집안은 좀 남겨달라. 나를 미워하지 말고 사울이 비록 나의 아버지가 비록 너를 미워할지라도 이 사울의 집안을 잘 남겨달라고 이렇게 약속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언약을 맺은 것을 다윗은 잊어버리지 않고 한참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울의 자손 중에 혹 남은 자가 있느냐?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은 자가 있는가? 이렇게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종 중에 한 명이 사울 집안 중에 남아있는 종이 있다라고 그것을 알려주게 됩니다. 그 내용이 2절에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2절 보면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집안 중에 종 한 사람 시바라 하는 그런 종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그 종을 부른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묻습니다. 3절 보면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혹여나 사울의 집안 중에 남아있는 그 자손이 있다고 하면 그 은혜를 베풀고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은혜를 베풀기 원하니 혹 있는지를 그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에게 묻게 됩니다. 그렇게 묻자 이 시바는 그 남아있는 그 한 사람을 말하게 됩니다. 그 사람이 다름 아니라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다리 저는 그런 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들이 있습니다. 요나단의 아들 중에 다리 저는 불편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리 불편한 사람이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하자 왕이 그것을 기쁘게 여기면서 그를 데려와서 나와 함께 지내자라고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5절에서 보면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게 된 것입니다. 거기에 있었던 므비보셋을 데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6절에서 계속해서 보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그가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므비보셋은 다윗에 의해서 왕궁으로 들어왔지만 혹여나 이 다윗이 사울의 집안을 무시하고 또 멸시하여서 남은 사람을 다 죽이지는 않을까 그런 염려가 조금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므비보셋은 왕궁으로 왔지만 다윗에게 와서 떨면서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왕이여, 나는 당신의 종이니 살려주십시오라는 그런 마음이 얘기 생긴 것입니다. 그럴 때 다윗은 그를 죽이려고 하는 의도가 아니라, 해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선대하려는 의도다라는 것들을 므비보셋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7절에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어다 라고 알려주게 됩니다. 혹여나 므비보셋은 자신을 해하려고 하지 않을까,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 마음 때문에 사울의 자손 중에 한 명이 나를 죽이려고 하나 하지 않을까라고 두려운 마음이 있었는데, 다윗은 그런 것이 전혀 아니라는 것들을 알려주고 예전에 사울이 가졌던 그 모든 땅을 다시 도로 주고 또 그 므비보셋, 그 남아있는 한 명의 자손 그 므비보셋을 자신과 함께 떡을 같이 먹으며 교제할 수 있는 그런 특권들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자 므비보셋은 정말 감사하다. 나는 아무것도 아닌데 어떻게 이렇게 나를 잘 대해주냐라고 감사의 표현을 이렇게 말을 합니다. 8절 그가 절하여 이르되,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정말 죽은 개 같은 아무 볼품없는 사람, 아무 능력도 없는 사람, 다윗에게 도움도 되지 않는 그런 몸이 불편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내가 무엇인데 아무것도 아닌 그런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나에게 이렇게 많이 은혜를 베풀고 돌아보십니까? 라고 하면서 감사를 표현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이제 왕은 시바라는 그 종을 불러서 여러 가지 것들을 복원하고 또 땅을 주고 또 그곳에서 나는 것들을 통해서 므비보셋을 잘 돌보고 또 므비보셋이 자신과 함께 계속적으로 상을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명령을 하는 장면이 쭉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9절을 보면 왕이 사울의 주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울에게 속하였던 것을 다 복원시켜 주고 또 거기에서 다 많은 것들 곡식을 거두어서 므비보셋을 잘 먹을 수 있도록 해주어라 라고 그 종 시바에게 말을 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므비보셋은 자신과 함께 식탁을 같이 하면서 자신의 왕과 같은 그런 권한과 또한 대우를 해주겠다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11절에서 계속해서 보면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고 하면서 시바가 그 다윗의 말을 다 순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에서 보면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됐고, 다윗이 그렇게 명령한 것처럼 마지막 13절에 보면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서 사니라 그랬습니다. 다윗이 허락해 준 것처럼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을 예루살렘에서 거하게 하고 모든 식사 자리에 함께 참여해서 왕과 같이 먹을 수 있는 그런 권한과 대우, 존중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별하게 그 마지막 표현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표현했느냐? 예루살렘에 사니라 라고 그러는데 그는 두 발을 다 절었더라 라고 그 말을 끝 맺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했는가 라고 했을 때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었더라. 앞뒤 문맥이 전혀 관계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므비보셋의 연약함들을 뒤에 붙인 것을 통해서 다윗은 므비보셋이 두 발을 다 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상관하지 않고 그를 왕의 식탁 자리에 함께하여서 먹을 수 있도록 대우하였다라고 강조하는 측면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므비보셋이 몸이 불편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그와 함께 식탁 자리에 같이 한 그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요나단과 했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그 자손을, 사울의 자손을 잘 찾아서 그에게 많은 복을 허락하여주고 대우해주는 약속을 잘 지키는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교훈받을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몇 가지로 정리하겠습니다. 첫 번째, 다윗이 요나단과 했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한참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그 언약에 대해서 누가 지켰는지 안 지켰는지 따질 사람도 없고, 이제 사울의 집안들 중에 거의 쇠락했기 때문에 찾지 않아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요나단과 했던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수소문해서 그것을 찾아서 잘 이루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 번 약속한 것을 끝까지 지키는 다윗의 모습, 그것이 오늘날 성도들에게 있어서 꼭 갖춰야 될 그런 자세, 덕목이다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볼 때 믿는 사람들은 뭐가 달라도 다르다라고 할 때 어떤 능력이 드러나다, 많은 재능이 있다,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믿는 사람들은 정말 신뢰할 만하다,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킨다, 이것들이 드러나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믿는 사람들이 더 강조될 것이 무엇입니까? 어떤 능력, 달란트가 많아서 많은 재능이 있다? 이런 것보다 다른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도 더 많은 재능이 가질 수 있습니다. 재능을 가질 수 있고 뛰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보다 더 믿는 사람들이 강조될 것은 그 사람은 참으로 신뢰할 만하다, 신임이 간다, 믿을 만하다, 약속은 꼭 지킨다. 이것들이 가장 중요한 믿는 사람의 자세인 것입니다. 한번 약속을 할 때 그것은 그냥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어떠한 상황이 올지라도 끝까지 지키려는 그 모습, 그 신뢰할 만한 모습들이 모든 성도들에게 가장 기본적으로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약속하는 것도 잘못이고, 한번 약속한 것은 내가 손해가 볼지라도 또 내가 어려움이 닥친다 할지라도 지키려고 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바른 성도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 뛰어남이 어디서 드러나느냐? 물론 많은 전쟁에서 승리한 혁혁한 공로, 그것도 아주 좋은 모습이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드러나는 것은 한 번 약속한 것은 끝까지 지키려고 했던 그 모습들, 그 모습에서 다윗의 뛰어남이 드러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도는 한 번 약속한 것은 끝까지 지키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자세를 행할 때 많은 사람들로부터 신임할 만하다, 신뢰할 만하다, 믿음직하다, 그런 것이 성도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성도들이구나, 교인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한번 약속한 것을 끝까지 지키는 그런 신뢰할 만한 성도로 잘 생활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생각할 것은 우리 2월 달에 교회라는 주제로 보내기 때문에 교회와 관련해서 몇 가지 또 교훈을 생각할까 합니다. 이 다윗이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행했던 그 모습, 그 모습은 그 상대방이 누구인지 상관없이 그 약속을 지켰는데, 그가 다리가 불편한 그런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두 발을 절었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아끼고 한 공동체에서 식탁의 교제를 함께했던 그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사람들과 어떤 교제를 하느냐? 나의 필요에 맞는 사람을 위해서 교제하기가 쉽상입니다. 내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을 통해서 어떤 이득이나 혜택이나 즐거움을 얻기, 나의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대부분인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의 모임은 그런 세상적인 방식과 세상적인 모임과 그런 교제의 방식과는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불러주신 사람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함께하는 것이고, 함께 식탁의 자리를 나누는 것이고, 함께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두 다리가 절었다. 므비보셋은 그런 불편함이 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을 군사로도 쓸 수가 없고 어떤 일에도 쓸 수 없는데 나와 함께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는가? 도움이 안 된다고 하면 그냥 저기 멀찌감치 멀리 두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그렇게 행하지 않았습니다. 언약 안에서 묶여있는 사람이라 생각하며 식탁의 자리로 함께하여서 교제하였던 그 모습들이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에 어떻게 관계를 해야 되는가? 그 사람이 나에게 즐거움을 주고 기쁨을 주고 많은 것을 도와주기 때문에 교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할 수 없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 안에, 하나님의 언약 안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것을 교제하고 그 사람의 외모, 그 사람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약속 안에 불러준 사람이라 생각하며 함께 기쁜 마음으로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함께 기뻐하며 함께 식탁의 교제의 자리에 나아갈 수가 있어야 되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본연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저 사람이 나와 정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해서 멀찌감치 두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한 교회로 부르시고 섬기게 하신 줄 알아. 그 사람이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함께 교제하며 나누며 한 교회를 세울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 더 생각해야 될 것은 이 므비보셋이 그런 다윗의 은혜를 받았을 때 어떻게 고백하고 있는지 그 모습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9장 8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이렇게 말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므비보셋은 다리가 절었을 뿐만 아니라 다윗 왕에게 도움이 될 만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 왕이 언약에 근거해서, 약속에 근거해서 므비보셋에게 은혜를 끼친 것입니다. 이 모습은 마치 무엇과 같으냐? 벌레만도 못한 죄된 인생인 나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구원해 주신 그 모습과 상당히 유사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힘, 능력, 또 좋은 것, 많은 선행을 했기 때문에, 믿음이 좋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입니다. 부르신 것입니까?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맨날 하루하루 지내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죄 가운데 거함에도 불구하고 정말 벌레만도 못한 죄된 인생인데 죄 악인 중에 괴수 같은, 죄인 중에 괴수 같은 그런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 하나님의 백성이라 그런 은혜를 받은 자인 것들을 생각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우리의 어떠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정말 잘못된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구원받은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라, 이렇게 일컬음을 받게 된 그런 은혜를 받은 존재인 것을 기억하며 그것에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또 하나님만을 높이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또 남은 한평생 살아가실 때 이 말씀의 교훈에 따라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이 요나단과의 언약을 기억하며 그의 자손을 선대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먼저 죄로 죽었던 나를 오직 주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하여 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한번 약속한 것은 끝까지 지키려는 신뢰할 만한 믿음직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교회에 있어서 내게 도움이 되는 사람만을 만나며 교제하는 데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은 없는지 되돌아보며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함께 베풀 수 있는 마음도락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2월은 교회라는 주제로 한 달을 보내게 됩니다. 교회의 참된 의미를 생각하며 주님께서 택하시고 함께 교회를 이루게 하신 모든 성도들에게 더욱 마음을 쏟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서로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관계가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고민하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 내 육체 연약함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정의 여러 가지 문제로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사오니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소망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